일단은 two track으로 갈 것 같아요. 이재명 대표는 자기는 통합하고 화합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내면서 실제로는 물밑에서 이제 이 사람들 솎아내는 작업들을 하는 거죠.
음.
이재명 체제에 도전을 했던 다섯 사람, 다른 죄로 묶는다라는 겁니다. 그 죄가 뭐냐면 해당 행위 이렇게 묶는 거예요.
음. 아.
그다음에 원내 대표단도 보니까 다 친명계예요. 한 사람 빼고. 친명 일색이 돼버린 거죠. 완전히 이재명 사당화하는데 성공한 거예요. 일단 총선 전까지는 아마 공천을 받아야 되니까 이재명 체제로 갈 거예요. 근데 총선 끝난 다음부터는 이제 사람들은 회의를 할 거라는 거죠.
예.
저 이재명 카드가 쓸 수 있는 카드인가?
음.
아무리 생각해도 쓸 수 없는 카드 것 같다. 그러면 빨리 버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판단들 당내에서도 할 거라는 그때가 아마도 이재명의 이제 진정한 위기가 시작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예. 저는 이제 지금 어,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는 진중 교수님도 이게 결코 민주당으로서 바람직하지는 않은 일이지만 이재명 대표 체제, 체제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말씀을 최근에 좀 움직임을 보면 교수님 이거는 같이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른 우리 하나의 꼭지로 당내에서 보면 이대로는 안 되겠다. 민주당이 무너질 수도 있겠다 해서 김부겸 전 총리의 움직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영국으로 나갔나요? 이 김경수 전 경남지사에 대해서도 십이월쯤 복권이 되면서 이른바 당내에서 이재명 대 김경수 대결 구도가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런 전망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이, 그거는 누가 복권을 해줘요?
그 정부에서
누가 그 미쳤다고 복권을 해주겠어요?
아
어, 복권해줄 그 명분도 없고 실리도 없고 그걸 누가 해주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정략적으로 저쪽에 뭐 내분을 일으키겠다? 뭐 그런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아
그렇게 될 수, 그, 그, 그게 사면 복권 절차가 그렇게 될 거라고 보지는 않고요.
예.
예. 그러니까 김부겸이나 김경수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일단은 이재명이 물을 탔어요.
음. 예.
이재명이 물을 탔기 때문에 뭐 지금 신나서 나갈 겁니다. 신나서 나갈 것 같고 일단은 이재명으로서는 사법 리스크를 만났고 이제는 이제 구속 리스크가 아니라 사법 리스크가 돼서 일상화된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러니까 급성 질환이 이제 만성 질환화 된 거라는 겁니다. 근데 계속 재판 전략, 재판 지연 전략을 쓸 거예요. 이리 빼고 저리 빼고 이 증인 부르고 저 증인 부르고 막 이래가지고 계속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까지도 사실은 준비 기간, 아니 선거법 같은 경우도 아니 선거법 간단하거든요.
음.
선거법은 원래 뭐였냐면은 원래 규정이 뭐냐면 육 개월 내에 일 심 끝나게 돼 있고요.
음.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일 년 내에 삼 심까지 마치라고 돼 있거든요.
원래 규정이 그렇지 않습니까?
일 년이 넘도록 일 심도 안 끝났어요.
예.
또 지연 작전을 펴가지고 이번에 또 지연 작전 펴려다가 판, 판사가 빡친 거죠.
그 다음에 안 나오면 그냥 그대로 하겠다. 원래 그 법정에 안 나오잖아요.
음.
구인정자 발부예요. 그래서 잡아다 놓고 하거든요.
음.
그런데 어떤 특정한 사정이 있겠다. 아, 오라, 알, 알겠다. 그럼 없이 하겠다.
음.
없이 하면 사실 자기 그 방어권, 방어권 행사에 굉장히 힘든 거죠.
예.
근데 어쨌든 간에 판사가 빨리 진행할 뜻을 밝혔거든요. 왜냐하면 판사도 정치적 압박을 느끼는 거예요. 아니 뭐 선거 다가오고 이러는데 내년 총선 전까지는 결론을 내려줘야 되는 거야. 최소한 일 심까지는.
음.
이런 이제 압박을 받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일, 일 심에서 이제 절반, 그 거짓말한 부분들은 거의 시, 시, 심리가 다 끝나고 요번에 이제 두 번째 하는 게 그 백현동 관련해 가지고 국토부의 압박을 받았다 이 부분이거든요.
예.
네, 네.
국토교통부에서 압박을 받아서 용도 변경을 해준 것이다.
그것도 근데 다른 재판에서 이미 이제 공무원들이 그런 적 없다라고 좀 증언들을 하고 있던 백현동 원래 본류 재판에서는.
예.
그래서 이미 증언들이 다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빨리 진행하게 되면은 내년 총선 전까지는 아마 일 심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심이 딱 나오는데 유죄다. 그다음에 백만 원 이상형이다. 여기 대해서도 이제 갈리거든요.
음.
정상적으로 보게 되면 이게 백만 원 이상이에요. 엄청난 비리와 관, 관계 있는 거짓말이잖아요. 대장동 사천, 뭐 몇백억, 뭐 팔천억, 칠천억 뭐 이렇게 백현동도 몇천억 뭐 이렇게 되는 이렇게 거대한 거대한 비리랑 자기가 연루가 안 됐다라고 한 그런 거짓말이란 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거짓말의 성격도 엄청 세기 때문에 내가 볼 땐 정상적으로는 이건 백만 원 이상 기본 나온다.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일각에서는 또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그래도 당대표인데 일단 당대표고 제일야당의 대표 이번에 영장도 기각됐잖아요.
음.
어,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이게 유죄가 딱 나올 경우에는 뭐가 되냐면은 민주당에서 몇백억을 물어놔야 된단 말이에요.
예.
선거자금을.
선거 자금을 다 환수해야 됩니다.
그치, 당, 당 재정이 파탄 나는데 이런 압박감을 느낄 거라는 거죠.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내가 볼 땐 정상적인 판결이라면 이건 일 년 이상 형이 나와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은 좀 전에 봤듯이 위증교사까지 하면서 법기술자처럼 이걸 빠져나왔는데 이제는 그것까지도 기소됐기 때문에 그런 짓 못할 거라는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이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런 거라는 거죠. 아, 이, 이게 카드가 아니다. 이, 이분은 우리가 대선에서 쓸 수 있는 카드가 아니다.
네.
그러니까 이분만 믿고 올인하는 거. <laughs> 그렇잖아요.
음.
이, 이 카드가 뻥칸데 거기다가 온 재산 전 재산을 갖다 올인해? 도박판에서?
음.
미친 짓이라는 거. 이런 생각이 들 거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또 다른 한편은 일단 총선 전까지는 아마 공천을 받아야 되니까 이재명 체제로 갈 거예요. 근데 총선 끝난 다음부터는 이제 사람들은 회의를 할 거라는 거죠.
예.
저 이재명 카드가 쓸 수 있는 카드인가?
음.
아무리 생각해도 쓸 수 없는 카드 것 같다. 그러면 빨리 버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판단들 당내에서도 할 거라는 거죠.
예.
그때가 아마도 이재명의 이제 진정한 위기가 시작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자, 이재명의 진정한 위기는 여러 가지 위기 상황이 추가적으로 닥친 다음에 자신의 위상에 대해서 당으로부터의 어, 반발 목소리가 나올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바로 네, 말씀해 주시죠.
또 한 가지는 뭐였냐면은 그러니까 민주당 사람한테 이제 들은 얘기인데 아마도 계속, 계속 대, 대표직을 유지할 텐데 만약에 대표직을 내려놓는다면, 왜냐하면은 이게 계속 재판이 늘어나거나 이러면 사실상 힘들잖아요.
음.
대표직을 유지하기가 힘들다라고 했을 때는 하나의 가능성은 뭐냐면 공천이 끝난 다음에 그래서 딱 완전히 자기 사람들 다 심어 놓은 다음에 친명체제 완전히 구축이 끝난 다음에는 자기가 물러나고 바지 대표 앉아가지고 수렴청정하는 방식으로 갈 수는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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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그런, 어, 그런 쇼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또 이재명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지막 바지 사장을 내세운다. 아. 공천 이야기도 나오고 민주당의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 이야기가 나오는데 결과적으로는 또 귀결되는 것은 친명이냐 비명이냐일 겁니다. 지금 아직 당무 복귀를 안 하고 있는데 자, 마치 민주, 민주당에서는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대응을 하는 것처럼 음. 통합 이야기를 계속합니다만 이걸 곧이곧대로 믿는 민주당 내부의 비명계 의원들은 많지 않아 보입니다. 과연 이재명 대표는 이 비명계 쳐내기를 할까요? 아니면은 포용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끌어안을까요?
일단은 투 트랙으로 갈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지금 딱 됐는데 그다음 선거까지 이겼는데 여기서 또 비명계 솎아내거나 이런다면 바로 이제 민심이 돌아설 거라는 거 본인들도 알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통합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음,
그리고 이재명 대표도 그 강서구청장 그 유세장에 나가가지고 통합할 거다, 화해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음. 말끝마다 통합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될 거라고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아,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명계를 솎아내거나 이런 것들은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체포동의안에 찬성한 의원들을 찾아내서 징계를 때린다라는 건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플랜 B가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그건 안 하더라도 대놓고 이재명 체제에 도전을 했던 다섯 사람, 예컨대 뭐 조응천이라든지 이상민이라든지 뭐 이원욱이라든지 몇 사람도 있잖아요.
예. 네.
이 사람들만은 다른, 다른 죄로 묶는다라는 겁니다. 그 죄가 뭐냐면 해당 행위 이렇게 묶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윤리위로 보내가지고 그래서 어, 쳐내겠다. 이 얘기를 좀, 이, 이 생각을 좀 하는 거죠. 근데 지금 당장은 안 할 겁니다, 아마.
아. 지금 지명직 최고위원도 어, 송 의원도 지금 사퇴를 한 상태입니다.
그죠. 지명직 최고위원회 이제 누가 되느냐 이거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박정현이라고 하더라고요.
거론되고 있는 인물은 예.
옛날에 그 대덕구청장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때도 이제 나왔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때 민주당 최고위원이어가지고 힌트를 딱 주더라고요. 뭐 세 가지 조건이 있다. 여성이어야 되고, 뭐 장애인, 장애인이어야 되고, 뭐여야 되고, 뭐 이런 얘기다. <laughs> 얘기하는데 다 필요 없고 그냥 친명이면 된다.
예. 어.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거기 대덕의 현역이 비명계이기 때문에 박정현 전 대덕구청장, 구청장은 친명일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기, 일단은 기준은 뭐냐면은 기준을 기준을 마련했고 거기 사람을 찾은 게 아니라 일단 친명을 찾아놓고 거기다 이제 그 사람에 맞춰서 기준을 만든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내가 비웃었죠.
음.
무슨 얼어 죽을 기준이야.
친명 딱 찍어놓고 그 사람한테 우연히 그 사람에서 인적사항들 가지고 지들이 기준을 사후적으로 만들어서 기준에 따라 뽑은 것처럼 한다라는 거죠. 결국은 그 자리도 결국 친명계가 차이고 채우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다면은 결국 뭐가 되냐, 원내대표도 누가 물러났습니까? 그 사람 물러나고 이제 홍익표란 말이죠.
음.
친명계예요. 그다음에 이번에도 원내대표단 박광온이 물론.
박광온이 물러났죠?
그다음에 원내대표단도 보니까 다 친명계예요. 한 사람 빼고. 어, 이병훈인가? 그 사람 정무특보? 이 사람 한 사람만 빼고는 그 사람만 친, 친, 친이낙연계거든.
음.
나머는, 나머지는 몽땅 다 친명계로 발라버렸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완전 친명, 친명 일색이 돼버린 거죠.
음.
그래서 요게 이제 당을 완전히 이재명 사당화하는데 성공한 거예요. 거기다 이제 강서구청장 선거까지 이겨버렸죠. 이러니까 이제 완전히 이재명은 막 날아오르는 상태고.
예.
그러니까 물어봤어요. 그래서 도대체 그 약간 그 평론가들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좀 아는 사람, 민주당을 아는 사람들. 음. 그 사람들은 봐요. 아니 이거 생각해봐요. 그 수많은 혐의 중에서 집행유예 하나만 나와도 이 사람은 대선 카드로서 날아가는 건데.
음.
그다음에 그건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재명 대표한테 그게 올인을 하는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민주당, 민주당의 철학은 뭐냐. 내일 일은 날 몰, 난 몰라요. <laughs> 하루하루 살아요.
<laughs> 내로남불이 아니라 어, 내일 남몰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독실한 크리스찬이에요. 어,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그게 됐고, 이게 재밌는 건 바로 뭐냐면은 좀 전에 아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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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있지 않습니까? 지명치가 박정현 대덕구청장.
예.
거기도 이제 현역, 현역이 누구냐면 친낙계 박, 박영순 의원인가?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분이 박정현이니까 이분이 총선 나오려고 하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몰아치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비, 그 친명계가 이제 비명계를 내리치는 요 상징적인 사건이 거기서 벌어지는 거예요.
음. 예. 아하.
그렇게 되면 결국은 뭐가 되냐면은 지금 당을 갖다 완전히 장악한, 완전히 장악한 친명계가 있고 한 사십여 명의 비명계가 있거든요. 일단은 그 중에 다섯 명은 징계 뭐 때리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일단은 확실한 건 두 가지 방법인데 징계를 때리거나, 그럼 징계를 때리면 욕을 좀 먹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공천을 안 줘버리거나, 이게 다섯 명을 확실하게 안 준다라는 얘기예요.
음. <laughs>
그럼 나머지 사십 명은 어떻게 되겠느냐? 사십 명은 이제 조용히 공격하겠죠. 이름, 이른바 이제, 어, 경선을 통해 가지고 떨궈내는 방법을 취하겠죠.
아. 예.
그래서 한편으로는 바깥에 있는 게 누구냐면 대, 뭐 더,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인가 뭔가?
음.
이게 이제 특히 원외들이 있는 애들이거든요.
예. 아.
얘네들은 어디로 들어가고 싶냐면 원내로 들어가고 싶어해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 지난 총선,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이 지나치게 이겨버린 거야.
백팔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자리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자리가 없는데 그나마 딱 보니까 비명계들 사십 개 자리는 있는 거란 말이에요. 사십 몇 개 자리는.
어.
그러니까 거기를 좀 노리고, 그래서 결국 당내 해비, 해금을 하려면 친명계랑 당 바깥에, 그러니까 당 밖은 아니구나. <laughs> 어쨌든 원외, 원내의 그 친명계랑 원외의 그 비명계가 지금 커, 어, 콜라보를 하는 거예요.
음. 예.
콜라보를 해서 동시에 비명계 사냥을 하는 중이라는 거죠.
음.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걸 몰아주는 게 개딸들, 개딸들이고.
아.
그래서 요번에도 보게 되면은 그 더민주 전국혁신회에서 지금 무슨 요구사항을 나왔냐면 일단 대의원제 축소하자. 왜냐? 우리 개딸들만 투표하자라는 거야.
음.
대의원제 아니다. 대의원제 축소하다 그러면 비명계 이제 비명계한테 아주 절대적으로 불리한 거죠. 음. 그냥 가만 내버려둬도 당원 투표를 하게 되면 친명계가 다 되게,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구성상.
예.
음. 그래서 대의원제를 갖다 축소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비명계 숙청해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공천 주지 말아야 된다.
음.
어. 공천 주지 말아야 된다. 얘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세 번째는 뭐냐, 해당 행위자를 처벌해야 된다.
예.
딴 건 몰라 사십 명이 누군지 솎아낼 수는 없다 하더라도 다섯 명은 확실하지 않느냐. <laughs> 얘네들은 확실히 징계위원회가 가지고 잘라버려야 된다.
<laughs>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거고, 원래는 화합을 얘기하고 통합을 얘기한다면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는 자기는 통합하고 화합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내면서 실제로는 물밑에서는 이제 이 사람들 솎아내는 작업들을 하는 거죠.
음.